한태양. 응? 그게 뭐야? 한태양 어디가? 쳐다보지 말라 했잖아. 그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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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응.
야옹이야? 음, 원숭이 어딨어, 원숭이는?
응.
아이고, 원숭이 거기 있었어?
응. 응.
아흥. 아흥이 뭐야, 아흥이.
따따.
호랑이가? 호랑이 어떻게 하지? 어흥. 한태양, 호랑이 어떻게 하지?
응? 응.
호랑이 어떻게 하지?
뭐지?
음, 저기 있었어?
아빠. 아빠.